신약성경 395쪽 요한이서 1장 8절에서 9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아멘. 이제 교회력으로 오늘이 이제 대강절로 보내고 있고, 또 세계적으로 지금이 이제 한참 이제 축제의 분위기, 그러니까 크리스마스라는 이제 이름으로 이제 축제의 분위기를 이제 슬슬 이제 좀 누릴 그런 준비들을 여기저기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기업들도 크리스마스 홍보를 하게 되고, 뭐 크리스마스 거리에 트리도 장식이 되어 있고 캐롤송도 들리게 되어 있는데, 근데 한편으로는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사실 이 성탄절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이 오신 날임에도 불구하고 세계적으로 그 의미를 되새기고 기뻐하면 좋지만 늘 회의적으로 말하는 게 뭐냐면, 예수님이 없는 성탄절, 크리스마스를 보내는 것이 이제 어떤 세상의 어떤 추세이다 보니까 정작 주인공이 거론되지 않는 축제로 끝난다라는 게 참 이 아쉬운 생각이 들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만큼은 정말 물론 함께 기뻐하고 축제로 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작 이 날에 이 기간의 주인공이 누구인지를 우리가 늘 기억하면서 예수님 오심을 우리가 기대하며 또 우리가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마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결국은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것은 바로 이제 예수님이다라는 건데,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다른 말로는 세상 사람들이 흔히 말하기를 너 교회 다니냐? 이 말은 뭐 예수님 믿느냐라는 의미이기도 하겠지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교회를 다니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이 신앙생활의 핵심은 과연 뭘까요? 신앙생활의 핵심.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바라보는 것처럼 물론 교회 다니는 것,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요. 그런데 이 신앙생활의 중심은 바로 예배와 예배를 통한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를 경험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는 알고 있지만 그분이 내 삶에 있어서 어떠한 존재인지를 모르고 단순히 하나의 인물로서만 알고, 다시 말하면 그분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지 못한 채 예배를 드리는 경우가 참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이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는 사람들처럼 크리스마스가 무슨 날이야? 물으면은 다 알아요. 예수님 오신 날이잖아. 하지만 거기까지만 알고 그분에 대해서 또 그분이 이 땅에 오시는 그 목적에 대해서는 알지 못한 채 허울뿐인 크리스마스를 지내는 것처럼, 때로는 우리가 예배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에 대해서는 알지만 그 예수님이 나에게 있어서는 어떠한 의미인지를 깨닫지 못한 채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참 많이 있다라는 거지요. 물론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수님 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무엇이 가장 떠오릅니까? 뭐 크리스마스를 떠올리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떠올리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또 우리의 구원자, 아니면 예수님이 일으킨 기적 중에 하나, 뭐 오병이어의 기적을 떠올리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또 여기 있는 십자가를 떠올리는 사람들 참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연관된 그런 지식을 우리가 알고 있지만 그 예수님과 나와 직접적인 어떠한 연결점을 찾지 못한 채 우리는 그냥 예수님에 대한 지식, 머리로만 알고 있을 때가 참 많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참 중요한 게 뭐냐면, 한국 기준으로 뭐 재력가 하면 많은 이제 큰 대기업의 총수들을 우리가 어느 정도 이름은 알고 있잖아요. 뭐 대표적으로 세계 기업인 이제 삼성가의 이제 이재용 회장, 뭐 그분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지는 못하지만 우리가 궁금증은 참 많이 있습니다. 아, 저 사람의 재산은 과연 얼마나 될까? 저 사람은 무엇을 먹으며 살고 어떠한 집을 살까? 참 궁금증이 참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나름대로 그 사람에 대해서 배경에 대한 것을 우리가 알아낼 수는 있지만, 중요한 건 그 사람이 잘 살건 더 부자가 되건 아니면 쫄딱 망하든 간에 우리랑 전혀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떻게 되든지 간에 내 삶에 영향을 끼치지는 않아요. 물론 삼성 주식을 산 사람은 영향을 끼칠 수는 있겠지만 그 사람의 삶이 우리에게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어떠한 정보, 지식만을 알고 있는다고 한다면 결국은 우리의 삶에 예수님은 영향력을 끼칠 수 없는 분이다라는 거예요. 그분에 대해서 업적도 잘 알고 있고 그분의 위대하심도 알고 있지만 그분과 내 삶의 연관성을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들과 예수님과는 어떠한 연관성이 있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이 우리의 삶과 또 나에게 무슨 영향을 끼치고 있을까요? 우리는 이거에 대한 분명히 답을 찾을 줄 알아야 됩니다. 혹시 그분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지만 우리는 그래도 나름대로 신앙생활했다라는 그 경력을 내밀면서 내가 원하는 예수님을 만들어내고 있지는 않은지, 그래서 나름대로 나에게 이롭도록 해석하고 있지는 않은지, 어떤 결정에 있어서 예수님은 분명히 원하지 않으실 거야, 혹은 선택에 있어서 분명히 나에게 유익이 되는 것은 맞는데 조금 꺼림칙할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분명히 주님도 이해하실 거야, 아니면 주님도 원하실 거야.
정작 주님은 어떤 말씀도 혹은 그 반대의 결정을 원하시지만 우리는 내 편한 대로 내 원하는 방향대로 예수님의 마음을 해석할 때가 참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해 주시겠지. 그동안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셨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떠한 예수님을 믿고 있었습니까? 그분이 나에게 어떠한 영향을 끼치고 또 나에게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은 알고 있습니까? 한 가지 분명한 것은요, 그분의 이름을 내세워 내 생각의 결정이 마치 그분의 생각과 목적을 동기화시키는 것은 너무나도 위험하고 잘못된 신앙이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9절의 말씀에 보면 지나쳐 그리스도 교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그리스도의 교훈이라고 하는 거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그 말씀을 의미하는데, 우리는 예수님에 대한 어느 정도 정보를 알고 있다라는 그 사실만으로 우리가 예수님에 대한 어떤 관계성을 우리가 연관을 지으려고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예수님과의 긴밀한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그분의 의도, 그분의 말씀, 그분의 교훈을 우리가 내 삶에 접목을 시켜야 됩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예수님의 이름을 부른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부름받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사실 이 말씀의 배경은요, 당시에 진리에 대해 순종하지 않고 자기들의 방식으로 그 말씀을 해석하고 스스로 참된 그리스도인이라 여기는 사람들을 경고하는 말씀입니다. 당시에는 많은 이단과 적그리스도인들이 참 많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요, 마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처럼 유혹을 하는 거예요. 미혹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원하십니다. 당신은 이렇게 해야 됩니다. 마치 자신의 말이 하나님의 말씀이냐, 그리고 자신들의 명령에 따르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으로 여겨왔다라는 겁니다. 그럼 그 말에 미혹되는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안타까운 사람일까요? 근데 우리가 왜 미혹이 될까요? 우리 안에 말씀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진리를 온전히 깨닫지 못하니까 거짓에 우리의 마음이 쏟치는 거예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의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목적, 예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의 분명한 의도가 우리가 무엇인지를 깨닫는다고 한다면 우리는 적그리스도의 거짓 교훈에 우리는 미혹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분에 대해서 성품과 그분에 대해서 성경에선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거기에 우리의 생각과 주장을 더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이렇게 하시기를 원하실 거야. 기본적인 신앙의 방향이 아닌 선택에 있어서 우리는 나름대로의 논리를 가지고 판단하고 결정할 때가 참 많습니다. 주님이 원하실 거야. 주님이 그걸 원하지 않아. 그렇게 들으셨습니까? 아니면 주님께 물어보셨습니까? 예를 들면 어떠한 사람이 사업을 하다가 쫄딱 망했어요. 혹은 어떤 사람은 젊은 이제 청년들이 이제 연애하다가 이제 이렇게 헤어졌어요. 그럼 주변에 있는 사람은 좀 뭔가 좀 위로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위로를 하면서 하는 게, 아, 하나님이 더 좋은 길을 인도해 주시려고 하나의 고난거리를 주시는 거야. 더 좋은 사람 만나게 하려고 지금 헤어지는 거야. 뭐 나름대로 이렇게 위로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쩔 수 없는 위로이기는 하겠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어떤 의도와 생각지 않게 내가 마음대로 해석을 하는 것은 아주 위험한 것입니다. 우리가 과연 우리가 하나님의 의도를 우리가 얼마나 알 수 있을까요? 보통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가 받은 은혜, 우리 자신이 받은 은혜를 우리가 나눌 때가 있잖아요. 근데 분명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각자 각자 개인에게 다른 모양으로 은혜로 접근을 하셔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분이요, 정말 교회에다 헌금을 많이 하셨는데 근데 정말 그 갑절의 이상의 복을 받았어요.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도전이 됩니까? 그러면 그 사람은 또 이렇게 할 거야. 나처럼 교회에다가 충성을 다하고 헌금 많이 하면 복 받을 거야. 이것은 정답일 수도 있지만 정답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그 헌금을 많이 한 사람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원하시는 헌신의 방법이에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방법이고 복을 주시는 방법이지 나에게는 다른 모양으로 하나님께서 접근하실 때가 참 많이 있거든요. 다 내려놓고 섬김의 자세로 나가라. 아니면 가진 것을 위해서 남을 도와주어라. 각자 사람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있는데 우리는 이것을 참 동일화시키는 경우가 참 많이 있어요. 어떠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분명한 마음이지만 각 사람을 대하는 하나님의 접근하는 방식, 복 주시는 방법은 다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갈망해야 되는 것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 내가 복받기를 원합니다. 내가 무엇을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우리는 수시로 하나님께 묻고 음성 듣기를 갈망을 해야 되는데 그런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지 못하고 우리의 눈으로 보는 것과 사람으로부터 들은 것을 통해서 우리가 마치 은혜 받는 방법을 공부하듯이 접근할 때가 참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좋은 말씀이든 저주의 말씀이든 그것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여러분들 진리인 것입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 들려주신 그 음성이 진리의 방법인 거지 다른 사람의 경험이 그것이 진리의 방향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기도 생활입니다. 기도 생활이 왜 중요할까요? 여러분들은 기도의 목적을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물론 많은 분들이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 기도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죠. 물론 그것도 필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구하라 그리하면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찾으라, 두드리라 그러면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간절히 구하는 자에게 주신다라는 약속이 있고 우리는 그 말씀을 믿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구합니다. 그러나 넓은 의미에서 보면 기도는요, 주님이 나를 향한 원하시는 바를 깨닫는 하나의 과정입니다. 나를 통해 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깨닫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야 할 바, 그 방향을 주신다는 것이 바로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정말 나아갈 길, 선택해야 할 문제, 판단해야 할 많은 문제들 속에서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그 답을 얻어야 하는데 내가 먼저 선택하고 결정하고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기도를 하고 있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 어디 어디 투자했어요. 제발 잘 되기를 원합니다. 아니죠. 하나님, 여기에 투자하는 것이 맞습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결정하기 전에 하나님께 우리가 묻고 구하고 그 말씀에 순종함이 필요한데 당장 내가 유익이 될 것 같고 내가 보기에 좋은 거니까 행동을 취하고 내가 답을 먼저 제안해주고 하나님이 마치 그대로 움직여주기를 우리는 바라는 기도를 할 때가 참 많이 있다라는 거죠. 우리의 기도의 목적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캐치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복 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무슨 복 주세요, 무슨 복 주세요를 우리가 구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기도의 자리를 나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새벽 기도를 통해서 혹은 각자 있는 자리에서 하루 일상을 시작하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정말 얼마나 의미 있고 하나님의 기쁘신, 원하시고 기쁘신 뜻을 살 수 있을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루 시작할 때 기도를 시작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복받는 길의 시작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오병이어의 사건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5,000명가량을 언급했지만 당시 개수에 포함되지 않는 여자, 어린아이들을 포함하면 대략 2만 명, 많게는 2만 5천 명의 사람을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어쨌든 당시에 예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문제는 뭐냐면 너무 오랫동안 사람들이 가질 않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이 달콤해서겠죠. 위로가 되고 얼마나 힘이 되겠습니까? 근데 거기에서 이 전전긍긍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누구냐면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습니다. 날이 저물러 가고 있습니다. 밥 먹을 때가 됐어요. 그런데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일 재간이 없는 거예요. 너무나도 걱정되니까 이제 어떻습니까? 그들은 빨리 판단을 합니다. 이들을 돌려보내는 게 낫다. 아니면 이들이 각자에게 가서 빨리 이 자리를 떠나기 싫다고 한다면 밥을 먹게 가서 빨리 먹고 오라고 하는 게 낫겠다. 근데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돌려보내는 일이겠죠. 그런데 이 상황에서 예수님은 제자 빌립을 시험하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5절 6절의 말씀에 보면 오히려 예수님께서 이렇게 빌립에게 물어보셨어요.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어떻게 먹일 수 있을까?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그런데 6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이 사건을 어떻게 해결할 건지를 지켜보시는 것이지요. 과연 이 답을 찾을 수 있을까? 일단 예수님이 원하시는 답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주님, 당장에 우리가 먹을 것이 없는데 이 사람들이 주님의 말씀을 너무나 사모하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동안 저희는 주님의 능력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주님께서 능력을 베푸시고 이들의 허기짐을 좀 달래주셔서 이들이 예수님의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에 있어서 방해받지 않는 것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문제 해결의 주체가 예수님이 되기를 그렇게 원하는 것이 예수님이 원하시는 사실은 답이었거든요. 그거는 결국 이 말이 뭐냐면 제 눈으로 봤을 때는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지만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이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동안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이었는데 그들의 믿음에 대한 기대가 있었지만 그들 역시 눈앞의 문제를 믿음으로 접근한 것이 아니라 현실적인 계산으로 그 답을 접근했습니다. 그래서 그 답이 무엇이냐면 여기 있는 사람들을 다 먹이려면 200데나리온 정도가 필요합니다. 현실적인 접근이에요. 200데나리온이라고 한다면 오늘날로 작게 잡으면 한 1,000만 원, 1,000만 원 정도가 되고 좀 이제 크게 잡으면 한 2천만 원 정도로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현실적으로는 아주 정확한 답이기는 하지요. 정확한 계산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왜 그렇게 물어보셨을까요? 그들의 접근을 믿음의 접근으로, 믿음으로 접근하기를 원하셨어요. 이게 바로 예수님의 의도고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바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시험에서 통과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여기 있는 사람들을 한 끼 먹이려면 엄청난 돈이 들고요. 그 돈을 모을 수도 없고요. 괜히 무리하지 말고 빨리 집으로 돌려보내고 다시 내일 보내는 게 가장 좋지 않겠습니까? 이 말이 가장 현실적이고 가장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때로는 그런 우리의 논리가 아니라 주님을 신뢰함을 통한 그분의 방법을 믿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선택에 있어서, 결정에 있어서 우리는 이러한 시험을 통과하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동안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하시려는 위대한 일을 이해하기는커녕 깨닫기는커녕 내 생각은 늘 이성의 틀 안에 갇혀 있고 의심 많고 제한적이며 세상의 지혜와 지식으로 일을 해결할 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예수님의 위대하심은 결국 쉽게 말하면 아무리 생각해도 말이 안 되는데 답이 안 나오는데 주님은 하실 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면 미련하고 무식한 모습일 수 있지만 하나님의 때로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런 무식한 믿음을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런 기회를 수없이 놓치고 살아갑니다. 생각이 많아서, 혹은 내려놓지 못해서, 혹은 결단하지 못해서. 지금도 주님께서는 빌립에게 하셨던 시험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하시는지를 보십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에서는 우리가 예수님의 기적을 경험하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그 응답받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을 하셨는데, 요한복음 5장 44절의 말씀에 보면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이거거든요. 자, 이것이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보통 하나님께 구하는 소원들이 있잖아요. 응답받기를 원하는 소원들이 있잖아요. 그렇다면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왜 내가 너에게 그 기도에 대해서 응답을 해야 하니? 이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답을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먹고 살아야 되니까는요. 잘 살고 싶어서요. 행복하기 위해서요. 근데 이 요한복음 5장 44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결국 우리 기도의 응답의 목적은 결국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과 의가 우선시 돼야 되는 거예요. 취업을 위해서 젊은 청년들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사업을 위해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너는 그것을 통해서 나에게 어떻게 영광을 돌릴 수 있느냐? 여러분들 이것까지 생각을 하시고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셨습니까? 아니면 당장 나에게 유익을 위해서만 우리가 기도로 구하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물질의 풍요를 우리는 원하는데 정작 그 물질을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쓰지 않았습니다. 더 어떻게 부자가 될까만 고민을 합니다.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정작 둘이 만난 가운데 하나님은 거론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잘 사랑할까? 어떻게 잘 살까? 어떻게 행복하게 살까? 여기까지가 그들의 고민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영혼에 관심이 있으시고 하나님 나라에 관심이 많으시고 그러기에 우리 한 영혼을 불쌍히 여기시는데 우리의 관심은 오로지 나의 잘됨. 우리는 그렇게 신앙을 이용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수시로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를 우리를 전달을 하지만 우리는 그 뜻을 우리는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예수님 믿으면 복 받을 거야. 물론 복 받지요. 그런데 복 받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려 할 때가 참 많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이 믿음 생활 가운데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땅끝까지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일까요? 우리에게 주어진 것, 우리에게 주어진 형편, 이 모든 것들이 결국의 목표는, 하나님의 의도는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고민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나에게 우리는 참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누구보다 우리에게 큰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관심과 집중은 하나님께 있어야 하는데 여전히 뭘 먹을지 뭘 마실지 어디에 살지만 고민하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정말 주님을 신뢰한다면 여러분들, 우리의 걱정은 주님께 맡기고 우리는 주님의 일을 위한 고민과 걱정을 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마음이 바로 그렇다라는 거예요. 제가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되는 것은 그걸 이 땅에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이며 그 안에 주어질 바로 영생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잠깐 왔다 갈 이 땅에 그 목적을 두지 마시고 내가 무슨 일을 하든 주님이 원하심을 헤아리고 결정을 함에 있어서 주님께 묻고 그 응답에 어떤 일이라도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을 갖고 있다면 분명히 놀라운 하나님의 일하심이 기적과 같이 여러분들의 일상 가운데 나타나시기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나의 생각이 주님의 생각을 앞서지 않고 주님 생각을 우리가 순종함을 통하여 그를 통해서 충분히 넉넉히 부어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와 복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